뭐든 해봐. 뭐든 해봐. 뭐든 해봐. 뭐든 해봐. 뭐든 해봐. 뭐든 해봐.
전투 시작! 겐지현입니다!
아빠, 그 내 거 디코 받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형이 이거 그 방송 끝나고 이 판 끝나고 받을게. 알았지?
네.
오케이.
응.
자, 속골 대 파이터, 파이터 대 속골이. 자, 겐지 16강전 챔피언전 바로 시작합니다. 이거 사다리 타기로 뽑힌 챔피언이에요. <laughs> 일단 속골이가 좀 유리한. 이거 거점 싸움 있어, 얘들아. 거점 싸움 있어. 거점 싸움 있어. 거점 싸움 있거든. 자, 이거 프로스트가 강력하게 원한 이 겐지. 와, 뭐야? 뭐야? 누가 이겼어? 누가 이긴 거야? 한번 볼까요? <laughs> 아, 뭐죠? 뭐죠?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뭐야?
아.
뭐야? 파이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어?
거점 가다가 지금 떨어졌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해. <laughs> 아, 파이터야, 이거 어렵게 어렵게 겐지 했는데. <laughs> 겐지 했는데. 아, 자, 와, 프로스트 뭐야, 겐지 저거 뭐죠? 와, 뭐야, 휘바, 넌 뭐야? 너 뭐야? 와, 어? 반가워. 아, 스킨 예쁜데 우리 휘바. 뭐지 저거 리그 스킨인가? 예쁘네. 우리 자, 이거 파이터가 와, 파이터가 이 아픈 추억을 갖고 있는 거기 맞죠? 와, 휘바야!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휘바. 와! 휘바! 이 악물었습니다. 프로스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는데요. 마지막 집중참 하나가 승부를 가릴 것 같은데. 와! 와, 갑니다. 수박 푸딩이 왔고요. 암살이 왔습니다. 매치 포인트. 자, 수박 푸딩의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핫바 캐링 맞죠? 어? 좋아요. 이 겐지 핫바는 참, 이 겐지가 이 질풍참, 저게 참 중요하더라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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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싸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 막판 질풍참 하나로 승부가 가려지는 딱 그 체력입니다. 질풍참 하나, 누가 질풍참을 정확하게 신속하게 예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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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우. 아, 우리 푸드노예요. 오, 배터팀. 오, 이거 예뻐. 스킨 예뻐. 배터팀 스킨 예뻐.
이거
오, 아, 우리 재민이 스킨 예쁜데요? 볼까요?
이 시국 스킨이 예쁘다고?
오, 스킨 예쁜데? 오,
에임부터가 남달라.
에임부터 날라. 자, 빅매치 아니라 스몰 매치라고 하는데, 자, 한번 볼게요. 오, 은호가 아까 전에 또 우리 그 핫바 스쿨 대전에서 형이 또 은호의 에임 봤죠? 은호 잘하던데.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배트, 야, 재민이 큰일 났다. 재민아, 재민아, 와, 좋아, 와, 뭐야, 와. <laughs> 아, 어떡해.
귀여워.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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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귀여워.
아, 저런 피바 닉네임까지.
와, 이거, 야, 이거 겐지 스킨 예쁘지 않냐? 겐지 스킨 예쁜데? 매치 포인트. 자, 휘라리 왔습니다. 어딨죠? 자, 우리 히칼국수 하프스쿼드 과연? 오, 만났어요. 와, 그렇지. 질풍참. 누가 더 정확하게 질풍참 맞추느냐가 약간 좀 승패를 크게 좌우를 하는데. 어? 와! 휘라리 위기입니다. 휘라리 위기예요. 위기입니다. 위기야, 위기야, 위기야. 와, 히칼국수.
안?
자, 형 여기 초대. 좋아. 오케이, 됐다. 나이스. 전투 시작. 디카프의 화면으로 볼까요? 아니면 진이상어의 화면으로 볼까요? 디카프의 화면으로. 디카프 가만히 있네. 디카프. 그래.
아, 심장 떨려.
아니야, 힘내, 힘내. 이러다가 오케이.
안녕.
진이상어. 와! 와, 이거 뭐야? 아, 질풍참 한 대 맞으면 게임하기 싫어지는데? 나 이 기분 하는데? 이 기분 하는데? 아, 이거 진이상어 이렇게 가나요?
바이바이.
야, 디카프가 떨린다. 와!
바이바이.
<coughs> 아, 디카프 떨리다면서 잘하네.
아,
자라! 자라 고생해! 자라! 힘내! 자라 힘내! 상대는 프로필 사진 막자 탔죠?
아, 뭐. 아, 개떨려.
오케이.
마스터야, 저분.
마스터야? 진짜? 오, 자라! 와, 뭔데? 아, 지도 잘하면서. <laughs>
나 이거 개빠로 터진 거
와! 와, 뭐야! 마지막 질풍참 하나가 승부를, 와!
이야! 이야!
속구리, 와, 속구리. 속구리 대 프로스트, 프로스트 대 속구리. 어? 야, 이거, 프로스트는 진짜 그 사다리 타기 할 때 겐지 되기를 원했거든? 근데 겐지 진짜 됐어. 근데 프로스트 스킨이 난 궁금해. 저 자식 스킨 뭐야? 와, 이거 뭐 불닭볶음면이야? 뭐야, 이거? 야, 겐지 스킨 이거 뭐야? 태평양 겐지야? 엄청 예쁘네, 이 스킨. 자, 핫바의 수제자죠. 핫바의 오른발토, 오른발 반토. 와!
아, 나 저도 상관없어.
아니야, 은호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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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상관없어.
오케이. 암살이. 오케이. 볼까요? 암살 올라갔고, 은호 올라갔고. 어? 와, 은호! 은호야! 이걸 은호가! 이거 암살, 니값 할 것인가? 이 겐지는 암살인데, 암살챔인데, 니값 해야죠? 우리 암살이? 과연? 어? 오, 좋아, 좋아. 질풍참 하나면 게임이, 승패가 바뀌, 와, 뭐야! 요번에 인데 이로왜 쟤한테, 와, 와, 거점!
아, 뭐야. 아, 이겼다.
와우!
이겼다. 이겼다.
은호야!
깜짝아, 나 진 줄 알았네.
와, 거점 싸움.
심장 떨려.
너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자. 우리 디카프가 심장이 안 좋아. 아, 이거 많이 떨려요. 대회를 많이 진출하면은 이렇게 긴장하지 않는데 지금 엄청 긴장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상대도, 근데 상대가 좀 잘하는. 와, 질풍참 좋았어. 이 맛집 뽕짬 첨첨 마치 치만 치네 아니 이마 치네 아니 저 좋아 디카파. 오와 한방 디카프 올라갔습니다. 와, 이거 와!
는 반드시 이길 거야 아마도.
반드시 <clears throat> 자, 갈게요.
그냥 이길 거야 아마도.
오버워치냐, 프로필 사진이냐. 자, 프로필 사진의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프로필 사진, 좀 귀엽죠? 살짝 좀, 핫바형 닮아가지고 좀 귀여운데, 여자친구가 없다는 게 단점이죠. 자. <laughs> 오! 슛, 슛, 와! 오버워치가 이렇게 끝나나요? 오버워치! 오버워치! 너가 이길 것 같아. 왠지 오늘 느낌이 좋아.
아니
은호야, 왠지 느낌이 좋다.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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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은호야, 느낌이 너무 좋은데. 자, 나 은호 화면으로 볼 거야. 나 은호 화면으로 볼 거야. 자, 갑니다.
어.
오케이. 자, 은호 화면으로 볼 거예요. 와! 잠깐만! 그거 좋아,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자, 은호. 자, 은호 좋아요. 은호가 이거를? 이야! 나이스! 와!
아, 아깝다.
야, 디카프 또 떤다고.
진짜요.
디카프 또 떨고 있다고.
다 그런 거예요.
<laughs>
인생 뭐 별거 없죠.
나 디카프 화면으로 본다.
그냥 하면 돼요.
디카프 화면으로 볼게요. 디카프 화면 보겠습니다.
실버가 이거를
실버가 이거 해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실버.
자, 실버의 힘을 보여줘. 슛. 와! 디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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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카프! 디카프! 힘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실버 파워! 실버 파워! 실버 파워! 실버 파워! 자, 이거 한 끗 차이에요! 와! 와, 디카!
안 깔려. 내가 왜 결승이야?
와, 프로필 사진 샷건 치고 있습니다! 와!
프로스님 초대하죠.
초대해야죠. 자, 프로필 사진 아니죠. 프로스트 맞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해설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또 해설자. 자, 이제 뭐 핫바의 공식 맵 에디터에서 이제 뭐 그냥 뭐 아주 지맵이에요. <laughs> 자, 결승전은 2점 내기입니다. 결승전은 2점 내기고요.
아, 제가 방금 똥을 쌌어요, 방금.
아하, 네. 자, 결승전 바로 시작합니다.
꺾어야 돼.
저도 마찬가지로 손이 너무 떨렸거든요?
자, 아, 그랬어요? 정말이에요? 자,
떨릴 수가 없죠.
결승전 시작합니다. 디카프 대 프로스트, 프로스트 대 디카프. 경기 시작. 자, 나는 디카프 응원하니까 디카프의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아, 우리 디카프 그만 떨었으면 좋겠다. 아, 우리 디카프가 진짜 간절하게 원하니까 올라가네요. 어? 와우! 아, 잘해. 잘해. 와! 괜찮아. 한 판 더 남았어. 아, 우리 디카프 귀여워. 아, 좋아, 좋아. 와, 실버 대박. 자, 실버의 기적. 저, 보여주자. 실버의 기적 보여주자. 근데 시작. 가자. 가자.
아,
가는 거야. 오, 우리 디카프, 와우, 디카프 어떡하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질풍참 안 써준다, 프로스트님이.
진짜로? 아, 프로스트 진짜.
고속 질풍참!
와!
아, 진짜로. 아,
야, 근데, 근데 나는 디카프가 여기까지 올라온 게 난 너무, 와.
아, 결승전이 너무 싱거워요. 프로스트님 너무 잘해요. 떨리는 기색이 그냥 안 보여요.
아, 손.